야, 어이 물장수, 감히 귀한 몸 모시는 엘리베이터에 발을 들여놔?
형씨, 좀 봐줘. 이거 회장님 사무실로 가는 물이야.
회장이고 나발이고 나한테 뭔 상관이야. 너 같은 거지가 나랑 같은 공간에 있을 생각을 해? 삼십팔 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가. 아유, 냄새야.
야, 물장수, 물은 언제 갖다 줘? 밥은 먹고 다니니? 어?
과장님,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어요. 경비가 저를 못하게 해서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그럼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잖아. 다리는 멋으로 달렸니? 십 분 안에 못 가져오면 앞으로 우리 회사 물은 우리 삼촌 업체로 바꿀 거야.
아, 과장님, 과장님.
그때 예상치 못한 구원의 손길이 나타났다.
이봐 잠깐, 우리 회사에서 언제부터 물 배달하는 사람을 엘리베이터 못 타게 했어?
아, 당신은 또 누구야?
내가 누군지는 신경 쓸 필요 없고 같이 가요.
어디 함부로. 당신도 못 올라가. 내가 여기 책임자야.
아이고, 정말 감사하지만 전 그냥 계단으로 갈게요. 괜찮아요. 아이고, 힘들다. 진짜 못해 먹겠네.
어이, 물장수, 빨리 물 갈아 끼우지 않고 뭐 하는 거야? 뭐 기분 나빠? 웃기고 앉았네.
과장님, 방금 삼십팔 층을 물통 들고 걸어 올라왔어요. 제발 이 분만, 아니 일 분만 숨 좀 돌리게 해주세요.
쉬고 싶으면 네 방구석에 가서 쉬어. 빨리 물 갈아 끼우고 빛의 속도로 꺼져.
아이고, 네, 미안해요. 지금 바로 할게요. 예전엔 좋은 회사였는데.
뭘 쳐다보는 거야? 나의 우아한 각선미 처음 봐? 성희롱으로 신고한다? 어서 꺼져.
과장님, 물값이 두 달째 밀려 있어요. 제발 좀 봐주세요. 아이 분유값이 없어요.
며칠 있다가 준다고 했잖아. 뭘 그렇게 징징대? 네 그 꼴 좀 봐라. 산티 팍팍 흘리면서 돈이고 뭐고 나발이고 당장 꺼져. 다시는 물 너한테 안 시킨다.
드디어 진실의 시간, 갑질 사회에 민낯이 드러나려 하고 있다.
잠깐, 정말 가관이네 이거.
이봐요, 이리 와봐요.
네, 혹시 꽝 회장님이신가요? 꽝 회장님, 저희가 이 회사에 두 달 넘게 물 배달했는데 아직 결제를 안 해주네요. 뭐 이딴 회사가 다 있는지.
급하게 얘기하지 말고 천천히 얘기해봐요.
감사합니다.
김 과장, 평소에 너 좀 정신 나간 짓 하는 거 모른 채 했는데 오늘 정말 웃긴다 너?
회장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모른다고? 그럼 이분이 거짓말하는 거야? 물 배달 일을 한다고 해서 너한테 무시 당할 이유 없거든?
꽝 회장님, 그게
우리 회사에서 언제부터 물 배달하시는 분들이 엘리베이터 못 타게 했어?
제가 정한 건데요. 저렇게 잡것들이 맨날 엘리베이터 타면 우리 회사 수준이 떨어져 보이잖아요.
네가 뭔데 사람의 신분을 정해? 너는 주댕이에 금숟갈 물고 태어났니? 쥐뿔도 없는 게 수준 타령이야.
회장님, 저는 우리 회사의 품격의 수준을 생각해서 한 거예요.
강아지가 풀 뜯어 먹다가 볼일 보고 있는 소리하고 앉았네. 엘리베이터의 경비는 언제부터 세운 거야? 그리고 누군데 그렇게 건방져?
어제부터요. 제 애인이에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주 그냥 회사가 지 건 줄 아네. 까부는 것도 부족해서 네 깔따구도 여기에 박아놨어요. 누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 너 똑바로 곧바로 들어. 사람이 아무리 우습게 보여도 무시하면 안 돼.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너 따위가 뭔데 사람을 무시해? 생긴 것도 뭐같이 생겨가지고 너 같은 찌끄레기 같은 인간들이 무시를 당하는 게 맞는 거지. 내 회사에서 당장 꺼져. 너 파이어야 파이어. 해고라고.
갑질에 일침을 가하는 통쾌한 한방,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또 이렇게 멋진 대표님과 같이 일하고 있나요?